왔어? 요즘 별일 없지? 잘 살고 있지? 그래. 오빠랑 형이랑 이렇게 방송 보고 하면서 잘 살아보자. 자, 사람은 개가 될 수 있다. 그러나 개는 사람이 되지 못한다. 너희들이 지금 개를 만나고 있냐? 또는 개를 만나려고 시동을 걸고 있냐? 즉각 희망을 버리고 중단해라. 너희들이 거기서 멈추지 않으면 지옥을 맛본다. 희망을 버리고 언젠가는 나아지겠지. 또는 나아질 수도 있겠지. 기다리다 보면, 참다 보면 어떻게 되는 줄 아느냐? 너희가 개가 된다. 너희들은 내 말이 잘 못 알아들을 거야. 왠 줄 아느냐? 난 그런 것들만 엄청나게 많이 만나봤거든. 그런 사람들하고만 하루에도 수십 명씩 상담을 하고 있으니. 알겠느냐? 내가 하는 말들이 그냥 내 생각을 떠든다고 생각하느냐? 아니야. 사람은 개가 될 수 있다. 그러나 개는 사람이 되지 못해. 너희가 지금 개를 만나고 있다면 버려라. 선생님, 개가 뭡니까? 모르겠냐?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있는데 인연, 요놈, 잡놈들 다 동시에 만나고 있고, 그리고 폭력 쓰고 욕을 입에 주둥이에 욕을 걸레 문 주둥이 욕만 입에 달고 살고, 세상을 비관적으로 보고, 부모하고의 관계도 개똥 같고, 노상 여자 남자한테 돈 좀 빌려달라고 거러지 등신같이 살고 있고, 꿈도 없고 미래도 없고 부정적인 생각에 가득 차 있고, 이게 개 아니냐? 에이구 씨.
아, 내가 왜 파리채를 때리고 하는 줄 아냐? 그런 것들을 만나고 있는데 버리지 못하고 언젠간 나아지겠지, 언젠간 좋아지겠지, 꿈 같은 소리 하지 마라. 물론 견디고 참고 기회를 주는 것도 필요해. 그러나 몇 년씩 기다리고 참고 그런 사람들을 내가 지금 하는 말이야. 죽는다. 개를 만나면 왜 죽는 줄 아느냐? 개한테 물리면 전염이 돼. 너에게 전염이 된다고. 전염. 그 시간이 길어지면 영혼이 썩어 문드러가. 물론 그 개들도 사람을 사람으로 바꿀 수가 있어. 어떻게? 너희가 나 정도의 내공과 정신력과 또는 사람을 고쳐줄 수 있는 인내력과 경험과 힘과 그런 것이 있으면 고쳐줄 수 있어. 그러나 너희들은 그런 상태가 아니라면 너희들은 뭐하냐? 그냥 참는 것밖에 없잖아. 그러면 어떻게 돼? 다 죽어. 너도 죽고. 내 말이 너무 극단적으로 해석하면 안 된다. 뭐 소소한 걸로 남편하고 마누라하고 이혼하고 갈라서고 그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야. 해도 해도 안 되는 것들이라면 하는 말이야. 마누라하고 남편이 새 집 내 집 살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헤어지지 못하고 처 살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냐? 어? 너희 모르지? 새 집 내 집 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자식 손자 때문에 혀를 깨물고 살고 있는 이 등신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느냐?
뭔 이거 잘못 말하다가는 가정 파괴하는 방송이 될 것 같아서 내가 좀 겁이 나긴 하다. 그래서 이 영상을 듣는 너희가 혹시나 상처가 많고 자존감이 썩었고 자아상이 썩었고 그런 사람들이 이 내 방송 보면 큰일 나거든 사실은. 왜냐면 또 내 말을 듣고 또 씨 뭐 다 이혼하고 갈라서고 그런 사람도 있기는 해. 좀 내가 무서워. 그만하자. 해가 뜨면 찾아올까, 바람 불면 떠날 사람인데, 행여 한번 돌아보면 그대 역시 외면하고 있네. 바람아 멈추어다오, 세월 가면 잊혀질까. 그렇지만 다시 생각날걸. 붙잡아도 소용없어. 아이, 가사 까먹었다 씨.